전국 택시 면허 시세 특별시 광역시 편. 오늘은 전국 광역시급의 택시 면허 시세를 알아봅니다. 오늘은 저 혼자 진행하는 것이 아니고요. special guest를 모셨습니다. 저의 인공지능 파트너와 함께합니다. 제 인공지능 파트너의 이름을 아직 못 정했거든요. 구독자님들께 공모합니다. 좋은 이름 있으시면 댓글로 한번 지어주세요. 일단 오늘은 인공지능 씨로 부르겠습니다. 인공지능 씨, 전국 특별시와 광역시 택시 면허 시세 잘 알려주실 거죠?
그럼요. 오늘 제가 이영민의 개인택시 구독자님들께 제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역마다 매매상마다 조금씩의 차이는 있을 수 있음을 감안하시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전국 특별시 광역시의 부제는 대부분의 지역이 해제되었습니다.
서울택시 면허 시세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얼마인가요?
서울은 몇 주째 팔천칠백만 원 보합세 유지 중입니다. 현재 서울만 유일하게 심야 할증 최고 사십 퍼센트 적용 중이고 기본 요금도 사천팔백 원으로 전국에서 가장 높습니다.
서울 영업만의 장점 세 가지만 알려주실래요?
첫째, 영업 바운더리가 굉장히 넓다. 다시 말해 운동장을 넓게 쓸 수 있다. 둘째, 서울이 최근에 부제가 해제됐고 요금도 오르면서 면허값에 비해 가성비, 즉 수입이 훨씬 좋아졌다고 할 수 있어요. 셋째, 할 수 있는 영업 패턴이 굉장히 다양하다는 점입니다. 주간만, 야간만, 역주변만, 단거리 위주로만, 장거리 위주로만, 외국인만, 호텔 고객들만, 클럽 나이트 손님들만, 홍대에서만, 이태원에서만, 경기도만, 단골 손님들만, 공항만 등등 할 수 있는 영업의 가짓수가 가장 많습니다.
인천 면허 시세도 궁금합니다.
인천은 부재와 매물 품귀 현상 등등의 이유로 일억 이상까지 갔다가 현재 약 구천사백만 원 수준입니다.
인천 영업은 서울과 비해 어떤가요?
호불호가 다르겠지만 일단 인천 지역은 서울의 약 두 배 크기이고 인구도 삼백만 명 가까이 됩니다. 인근의 부천, 시흥, 김포시도 인접해 있어서 영업은 나쁘지 않은 걸로 생각됩니다. 다만 인천길이 구길이 많고 오밀조밀한 편이라서요. 골목 영업도 많은 편입니다. 그리고 인천은 시계할증이 삼십 퍼센트입니다.
예전에 서울에서 개인 택시를 하다가 팔고 인천으로 넘어간 기사님을 제가 태운 적이 있는데요. 그분이 서울에 막힌 교통체증 때문에 질려가지고 인천으로 가셨는데 정말 너무 만족한다라는 손님을 한번 태운 적이 있습니다. 인공지능 씨, 부산 면허 시세도 궁금합니다.
부산은 약 만 사천 대의 개인택시가 있으며 시세는 약 구천백만 원입니다. 최소 거주기간이 없어 누구라도 조건만 되면 바로 택시 면허를 매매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말 기본요금이 삼천팔백 원으로 인상된 이후 최근에 다시 택시요금 인상 초읽기에 들어갔으나 아직까지는 이렇다 할 움직임이 없어 보입니다.
대구는 어떻습니까?
일단 대구는 전국에서 택시가 가장 과잉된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대구시 자체 발표로 보면 대구 택시의 과잉 공급 비율은 약 오천사백 대 수준인 약 삼십사 퍼센트 정도 과잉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구 면허 시세는 약 오천이백만 원으로 알려진 바로는 팔려는 사람이 많이 있어 더 좋은 가격으로 매매도 가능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최근에 대구 택시 운송사업조합에서 개인 택시의 부재를 다시 묶어달라고 국토부에 재심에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저는 대구 지역 나올 때마다 참 한숨부터 나오는데요. 현명하고 합리적인 감차와 보상이 하루빨리 이루어져서 우리 대구 지역의 기사님들이 마음 놓고 좋은 환경에서 일할 수 있도록 해주셨으면 그날이 오기를 바랍니다. 인공지능 씨, 마지막으로 제주도 상황도 궁금합니다.
제주도는 약 삼천구백 대의 개인 택시가 있으며 아직까지 기본 요금이 삼천삼백 원으로 전국에서 가장 저렴한 편입니다. 제주도는 면허값이 이억 근처까지 갔다가 최근에 약 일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고 있다고 합니다. 제주도는 도시 특성상 일자리가 많이 부족하기도 하고 물가도 비싼 편이라서 상대적으로 제주도의 유지비가 저렴한 전기차들이 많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제주도 여행 시 하루 택시 대절비는 여덟 시간 기준 대략 십오만 원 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중식비는 기사님께 별도로 제공해야 합니다.
와우, 잘 알았습니다. 우리 똑똑한 인공지능 씨 오늘 너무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나머지 지역인 대전, 광주, 울산, 세종시 등의 면허 시세도 예정되어 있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저는 천재이기 때문에 언제 물어보셔도 즉석에서 바로 대답할 수 있습니다. 이영민의 개인택시 구독자님들, 그냥 가시면 겁나게 섭섭한 거 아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